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현재 영상 녹화 시작 시간이 일요일 5시 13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간 한 번씩 잘 참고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몇 가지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리고 짚어드리고, 오늘 일요일이니까 오늘부터 포함하더라도 1월달이 이제 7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거래일로는 내일부터 5거래일 남았거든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HLB 회사에서 이야기를 한 것도 있고, 미국의 엘레바가 이야기를 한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의 항서제약도 이야기를 한 게 있죠. 다 전부 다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1월 달에 재신청을 넣겠다, 목표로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월 달이 굉장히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고, 실제로 이번에 재신청을 자꾸 기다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물론 재신청을 넣었다라는 거는 또다시 도전을 했다라는 것 자체도 의미가 있는 거지만, 더 중요한 건요, 이번이 몇 번째 도전이에요, 여러분들? 세 번째 도전입니다. 자, 이 세 번째가 또 왜 중요하냐면, 영상에서 자주 언급드렸던 건데 최근에 이제 신규 구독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언급드릴게요. HLB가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요거 이제 간암신약 기준으로 했을 때 두 번이나 CRL 보완 요구를 받은 게 뭐였어요? 뭐 때문이었어요? CMC 제조 공정 때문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신약 승인을 받는 데 있어서 CMC 제조 공정을 세 번이나 받은 사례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매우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고, 그럼 HLB가 세 번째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우리가 이걸 확률을 되게 낮다라고 보고 있는 게 뭐냐면, 반대로 말하면 승인날 확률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왜 그 확률을 높게 보냐면 약물에 대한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공장 공정에 대한 문제잖아요. 생산 공정에 대한 거. 그리고 또 항서제약의 이슈라는 거. 근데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미 FDA를 10번 이상이나 통과한 이력이 있는 그런 빅파마 기업이고, 이번에 CMC 공정을 다시 보완하고 또 FDA에서 지적한 것들을 해결하는데 전문 인력과 비용을 좀 많이 썼어요. 그걸 두 번이나 해냈고 이제 세 번째 도전인 거고, 원래는 12월 달에 재신청을 넣겠다라고 목표로 하고 있었던 게 지금 1월 달까지 미뤄진 이유가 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꼼꼼하게 데이터를 그냥 최대치로 다 확보해버리려고 했던 거예요. 몇 가지 지적받았던 사항들이 있잖아요. 그 경미한 지적사항 세 가지, 그 세 가지 중에서 데이터를 3개월치를 뽑아와라, 6개월치를 뽑아와라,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냥 max 6개월로 다 뽑아다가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서제약 측에서는 최대한 할 수 있는 걸 다 풀로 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거고, 그리고 역사적으로 놓고 봤을 때도 CMC 공정 관련된 거, 뭐 임상 데이터가 좀 부족하다, 더 보완해와라, 다시 해라, 이런 것도 아니고 공장 그거 설비 똑바로 다시 해라, 위생 신경 써라, 사람 인력 배치해라, 이거 별거 아닌 내용이잖아요. 그렇게 배치해서 3개월 6개월 데이터 뽑아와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정황상 놓고 봤을 때 이번에 승인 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게 솔직히 말하면 현실적으로 맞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재신청을 못 넣는다거나 미승인이 나온다거나 그랬을 때는 여태까지 우리한테 다 거짓말을 한 거죠. 어디선가 문제가 있는 건데 그걸 여태까지 숨기고 있던 거죠. 근데 그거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내부자예요? 아니잖아요. 그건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시장을 기만한 거고 주주들을 기만한 거니까 그건 이제 다른 문제인 거죠. 하지만 현재까지의 내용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고, 여태까지 오랜 시간 동안에 많이 답답하고 힘들었던 폭락, 상승, 폭락, 진짜 또 하락하다가 또 하락하다가 기다가 이제 올라와서 장기 이평선 돌파해서 금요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의미 있는 봉 하나 이제서야 나왔는데, 이걸 이제 새로운 시작으로 봐야 되는 거고, 그동안의 기대감으로 한번 올라왔던 부분을 추가적으로 이제 진짜 다시 한번 기대를 갖고 더 뿜어내는 그런 타이밍이 지금 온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이제 1월 4주차 마지막 주, 이번 주가 너무 중요하다. 근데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꼭 1월달 아니어도 되지 않냐, 하다 보면 미뤄질 수도 있지 않냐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여태까지 그렇게 미루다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리고 미룬다라는 것 자체가 주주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많은 신뢰를 잃게 되겠어요. 안 그래도 지금도 신뢰가 바닥이고 불안해하는 주주들이 많은데, 오히려 2주차냐 3주차냐 이때 빨리 냈어도 시원찮을 판에 4주차까지 질질 끌어온 것도 좀 그렇지만 여기서도 만약에 안 된다 그럼 이거는 신뢰를 많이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결국에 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재신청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그것도 맞긴 맞는데요. 이거는 뭐 각자 그냥 어떻게 받아들이냐의 차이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가 1차적으로는 운명을 가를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이고, 무슨 요일날 언제 몇 시에 나오는 건 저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 HLB 많은 시청자분들께 제가 구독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번 주에 있을 HLB 특이사항 뭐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변동성이 크게 위든 아래든 나타나면서 어떠한 이슈가 같이 동반한다라고 했을 때 그 내용을 정확하게 제가 풀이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물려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혹은 수익 중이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등등 전략을 각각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끔 또 여러 가지 전략들을 제시를 좀 해드리겠다라고 약속을 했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번 주가 너무나 중요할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 급등하거나 급락 보이면서 어버버하고 그때 뭐 유튜브에다가 쳐서 HLB 이거 뭐 어떡하나요? 여러분들 물어볼 데도 없잖아. 물론 저한테 물어본다고 제가 답을 드릴 수 있진 않아요, 법적으로. 그렇지만 평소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뭔가 이슈가 있을 때 빨리 막 찾아보러 돌아다니시잖아요. 그 찾아보는 시간도 아깝다니까요. 뭔가 이슈가 있어서 변동성이 딱 생겨. 그러면 알아서 그냥 여러분들한테 문자가 와 있을 거라고. 제가 딱 보내드린다고요. 그거라니까요, 그거. 그러면서 더불어 지금 바이오 종목들 많이 올라오고요. STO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상한가 두 종목이나 저희가 정규반에서 어제 수익을 챙겼는데 2차 전지도 올라오고 있죠. 이수, 레이크 이런 것도 다 긁어먹었잖아요. 자, 그러면서 바이오도 지금 또 올라오고 있어요. ST팜 신고가 all-time high 찍고 넘어가고 있죠. 리가켐바이오 다시 급등했죠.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또 올라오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결국에 바이오에다가 초점을 둘 수밖에 없는 거고, 거기다가 HLB가 같이 지금 기여를 해서 코스닥도 지금 끌어올릴 거 아니에요. 코스피 5천 찍겠다며 이재명 정부가 찍었잖아요. 근데 이제 코스닥을 3천을 찍겠대요. 그럼 이거 누가 만들어야 돼요? 바이오가 만들어야 되는데 마침 HLB도 시총 상위면서 HLB도 재료가 풍부해. 여기도 기여하는 거예요. 그럼 얘도 수급 엄청 들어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위든 아래든 변동성이 더 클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다렸던 재료는 맞는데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게 맞아? 그리고 나 본전 이제 왔는데 좀 매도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그 오랜 시간 동안에 기다리면서 버텨왔던 그 노력이 어떻게 수익으로 매듭이 지어지느냐, 아니면 본전 왔다고 뭐 팔고 다시 살 생각하다가 놓치고 그냥 또 막 더 올라가 버리면은 기다렸던 보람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이상한 엉뚱한 대응을 하지 말자라는 게 제 첫 번째 기준인 겁니다. 그래서 김 대표가 한번 코멘트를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그거와 더불어서 우리 1월 달에 여러분들 코스닥이 진짜 3000 가기 전에 몇 종목 정도는 들고 있어 볼 만한 종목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 히든 종목으로 제가 꼽았으니까 같이 1월이 가기 전에 꼭 한번 매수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혼자 잘하시는 분들은 뭐 하시면 되는 거고, 근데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왔고 지금이 딱 이제 뭔가 결실을 맺어야 되는 타이밍인데 매도 버튼 혹은 매수 버튼 한번 잘못 눌렀다가는 또 몇 년 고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저도 100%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조금 그래도 확률 높은 매매를 좀 해보자 라는 거니까 고정 댓글 꼭 한 번씩 확인하시고요. 핸드폰으로는 위에 거, PC로는 밑에 거 클릭하셔서 미리미리 신청을 해주시면 반드시 도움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뭐 아시다시피 1월 달에는요 두 가지의 호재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둘 다 나오면 완전 thank you인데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첫 번째 아시다시피 리라푸그라티닙 담관암 관련된 거죠. 임상 2상까지 완료를 해서 시판허가를 준비하고 있고 1월 달에 FDA 심사를 올리겠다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한 재신청. 그렇죠? 이 두 가지가 다 1월 달에 나올 거라고 혹은 낼 거라고 회사 측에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요거 이번 주에 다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잘 하셔야 된다. 저도 들고 있습니다. HLB는 저도 1000주 정도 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HLB가 약속을 다 지켰다, 그건 오히려 저는 불타기를 할 거예요. 저는. 왜냐면 저는 비중이 적으니까. 이미 많은 분들은 안 해도 되는데 비중이 적은 분들은 불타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근데 저는 지금은 아니고 요거 내용이 다 나오면 이제 확실해진 거니까 그럼 그때는 전 불타기를 할 거다. 개인적인 전략까지 미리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코스닥이 실제로 3000까지 가줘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가야 되고 3000을 찍기 위해서 정부에서 어쨌든 정책을 많이 펼치겠다라고 했으니 그걸 보면서 같이 또 우리가 동행해서 수익을 내야겠죠. 코스피가 실제로 5천 올 거라는 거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근데 정부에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고 어마어마한 상승이잖아요. 코스피가 118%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 여러분들 진짜 삼성전자 10만 원이나 가겠냐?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들? 이제 20만 원 보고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어버버 하다 보면 눈 뜨고 지나가서 보면은 막 엄청 올라가 있어. HLB도 그런 주식이 될 거라는 거죠. 근데 그 시발점이 어디예요? 이번 주라고. 돌아오는 이제 이번 주라고요. 그러니까 제대로 준비를 하시는 게 맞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저도 오랜 시간 동안 HLB 영상 많이 올려드린 거 알고 계시죠? 김 대표만큼이나 HLB를 이렇게 진짜 많이 신경 써서 꼼꼼하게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전문가 이 바닥에 한 3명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 포함 3명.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건데 그 중에 제가 1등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수익을 안겨다 드리기 위해서 막판 스퍼트로 더 최선을 다하도록 할 테니까 꼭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김 대표의 특이사항 문자 알림 서비스를 미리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고요. 금전 요구 없습니다. 돈 들어가는 거 없어요. 꼭 미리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월 달에 신청을 한 번이라도 했다 하시는 분들은 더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주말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다음 주에는 진짜 우리가 신년에 써야 될 그 좋은 기운들과 좋은 운이 이번 주에 조금 몰렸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마음가짐으로 월요일을 맞이하면서 또 좋은 성과 한번 같이 만들어 보자고요. 김 대표가 계속해서 팔로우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미리 신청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